반갑습니다. 사주해석 통변 전문 채널 통선생입니다. 오늘도 만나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무슨 내용일까요? 볼까요? 자, 배우자 복 사주풀이. 나의 사주에 배우자는 어떤 특성의 배우자일까라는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과 함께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자, 자주 보시면 사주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자신합니다. 많은 콘텐츠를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본격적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배우자 복 사주풀이. 이러한 예시 사주가 있습니다. 무진일입니다. 무진일주, 무진일주. 자, 세세히 한번 풀어볼까요? 사주 원계 특징을 보겠습니다. 자월의 무토다. 자월, 한겨울. 자월이면 몇 월이죠? 양력으로 1월 되죠. 1월. 1월에 1월, 2월. 한 동지섣달에 무토가 얼어있죠. 당당 얼어있습니다. 화가 필요하겠죠. 자월의 무토다. 이걸 기억하시고, 지지에는 보니까 신자진 삼합 재성이 있네요. 삼합. 신자진 삼합을 이뤄서 수극화니까 재성의 삼합을 이루겠습니다. 격은 무슨 격일까요? 자평징전으로 보면 자수의 지장간의 계수가 수가 투간이 안 됐으니 그냥 정재격으로 씁니다. 정재격이다. 또 특징을 보면 비겁다자다. 비겁. 비교한 겁자가 무토도 있고 진중의 무토, 진중의 무토, 비겁이 많죠. 비겁다자. 비겁다자는 생각나는 거 있죠. 군겁쟁제, 군비쟁제다. 많은 비겁이 이 재물을 노린다 이거죠. 재물, 재성. 남자로, 이게 남자니까 재성, 돈, 나의 여성을 좀 넘볼 수 있다. 여기 특이한 게 있죠. 여러분, 이 원류의 흐름이라는 게 아십니까? 원류의 인생, 순행, 순류 인생이 있고 역류 인생이 있죠. 아무래도 순류 인생이 좋겠죠. 순류 인생이 뭐죠? 목, 생화, 화생토, 토생금으로 가는 순류 인생이 있겠고, 또 거꾸로 가는 역류 인생이 있겠고, 화생토, 토생금으로. 그래서 이 사주는 역류 인생. 순류 인생은 뭘까요? 인생이 살아가는데 인생길이 순하다, 순탄하게 간다. 역류는 고생, 고생, 고생해서 성공하다. 다른 말로 의지의 한국인이 돼. 고생, 마지막에 성공한다. 그죠? 역류 인생. 천간 역류의 흐름의 인생사다. 좀 고달픈 인생이겠죠. 말년에 성공을 하더라도. 자, 사주를 볼 때 우선 뭘 보십니까? 재관이 우선이죠. 재관, 먹고 사는 문제, 명예, 직장, 재관, 부귀, 영화, 부귀라 그러죠. 부귀, 부한 거, 돈보다는 관, 부귀, 귀보다, 그러니까 명예보다는 부, 돈이 먼저로다. 부귀, 영화, 재관을 먼저 본다. 자, 남자니까 관성을 좀 먼저 볼까요? 관성이 뭐야? 직장, 벼슬. 관성이 어디죠? 무토일간이니까 목이 관성이죠. 목극토하니까. 목이 어디 있습니까? 목 없네. 없군요, 없군요, 없어요. 지장간에도 보니까, 아, 목이 없군요. 그야말로 무관사주다. 무관사주. 관이 없는 사주다.
관이 없다고 직장이 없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무관사주라도 무토를 갖다 댔을 때 지지에 뿌리가 있으면 관성이 좋습니다. 무관사주다. 무관사주를 다른 말로 뭐라 그러죠? 자유로운 영혼이다. 자유로운. 관섭받고 타치받기 싫어하는 프리랜서 직업이 좋겠다. 역시 이분은 직장생활은 잘 안 맞는답니다. 그래서 몇 번 옮겼다고 합니다. 역시 사주는 무관사주다. 또 이제 관성 봤으니까 재성을 볼까요? 재성. 남자니까 재성은 여성하고 돈이죠. 자, 재성을 어디 보면 수가 있습니다. 월지의 자 중에 계수가 있죠. 자 중에 계수가 있습니다. 또 일지 진 중에 계수가 있네요. 또 시지 진 중에 또 계수가 있습니다. 또, 진, 수가, 재성이 자, 진, 진에 수가 다 들어있습니다. 정재죠, 정재. 정재는 뭐죠? 본처, 부인. 자, 그렇게 재성이 쭉 많이 있습니다. 또 신자진 수국을 하니까 돈은 많이 있어 보입니다. 그죠? 또 신강한, 강한, 이게 토가 강하니까 부자 될 확률이 굉장히 높은 사주입니다. 부자 여보. 자, 여기서 또 제가 늘 말씀드린 게 화이론 또 공부해야죠. 화이론 아주 중요합니다. 화이론이 뭐죠? 합해서 어떻게 변해서 무엇을, 인성이, 무엇에 육친이 나타나냐. 자, 무계 합화가 되죠. 무계 합화. 무계, 지장간하고 명합합니다. 명합합. 합해서 겁화 미문입니다. 겁재가 변해서 문대가 되더라. 직역하면 친구의 도움으로 공부한다. 친구의 도움으로 공부한다. 또 친구의 도움으로 부동산을 산다. 겁화 위문이 있으면 이러한 특성이 있습니다. 여러 가지 있는데 그거는 직역해서 유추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아마 재미있는 통변이 많이 나오실 겁니다. 또 신자진, 지제 삼법을 하죠. 신자진에서 수, 재성을 만들어냅니다. 돈. 식재화위재라고 합니다. 식재화위재. 예, 식신과 재성이 합쳐서 수를 만들어내니 돈을 만들어내도다. 내도다. 자, 직역하면 노력해서 투자하면 재물이 생긴다. 신자진 삼합을 만들어서 그래서 화이론이는 식재화위재라. 노력해서 투자하면 재물을 많이 얻을 수 있다. 자, 화이법이라고 했죠. 화이론은 화이법이라고 하죠. 천시, 지리, 인화, 천시인연, 지리인연, 인화인연의 총변이 아주 중요하다. 아주 중요한 얘기입니다. 천시는 어디죠? 어느 때, 내가 어느 임금님 밑에 백성이냐, 누구의 상사, 내 상사가 누구냐, 천시, 그 천시와 합의돼서 변해서 어떤 역할을 하느냐, 좋은 길씨로 변하느냐, 나쁜 흉신으로 변하느냐, 아주 중요하겠죠.
고급 통변입니다. 도사가 되는 지름길 화이법 꼭 알아주시기 바랍니다. 지리, 어느 지역에 사느냐. 한국은 갑인이라고 그랬죠. 일본은 을묘, 미국은 경신, 영국은 신유, 또 한국에서도 강남은 갑인, 부산은 갑오, 강릉은 을해, 이렇게 지역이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제가 부산 사니까 갑오를 갖다 대면 오, 좌우충 걸리네요. 지리적으로는 충이 걸리고 오, 이렇게 좌우충 걸려서 또 그런 통변도 하고, 또 오가 오면은 또 여기 지지 합의되면 또 화이론을 또 통변을 해야 되고요. 갑도 마찬가지. 지리에도 통변을 하고 활용을 한다. 중요합니다. 또 인화, 늘 말씀드렸다시피 배우자, 어떤 배우자를 만나에 따라서 또 천간과 지지의 합이 이루어졌을 때 화이법이 적용이 되죠. 아주 뜻깊은, 속 깊은 좀 고급 통변이 되겠습니다. 인화는 뭐 배우자는 물론이요, 상사, 형제, 부모 다 갖다 대서 오주 간법을 보시면 됩니다. 자, 또 사주 특성을 돌아가 봅시다. 암합을 볼까요? 암합을 보면 명암합, 그러니까 천간과 지장간의 암합이 있죠. 명암합은 월간, 월, 무토와 자중계수, 자중의 계수, 무계합, 진중의 계수, 무계합, 무계합. 아이고야, 많이 하네요. 계, 와, 비, 무토가 누구죠? 비견, 친구, 동료, 경쟁자, 동업자, 나와 동년배가 앞서 있는데 그 친구들이 나의 돈, 여성을 무계합, 무계합, 암합을 하네요. 아, 복잡합니다. 자, 이제 그게 명암합이라고 그러죠. 명, 밝을 명자, 암, 명암합, 천간과 지장간의 암합. 또 지장간끼리의 암합을 볼까요? 그야말로 진정한 암합. 지장간에 보면 진중의 계수, 진중의 무토와 계수 같이 동주합을 하고 있네요. 무계, 무계, 어구야. 그래서 진토는 이 동주로 암장합이 있다는 걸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진윤에는 을계무에서 무계합, 화, 무계합, 화를 만들어낸다. 화를 만들어낸다. 합해서 화를 만들어내니 화생토 문서를 준다. 이것도 화이론에 적용시켜 보면 되겠죠. 정재와 비견이 만나서 화, 나한테 문서를 주더라. 여러 가지 해석이 되겠죠. 심오한 해석이 나오라고 봅니다. 정재, 내 부인과 친구가 만나서 화를 만들어서 문서를 준다? 아, 무슨 뜻일까요? 자, 재밌는 통변이 많이 나올 겁니다. 심오한 통변이다. 그야말로 심오한 통변 해석입니다.
암합을 많이 하니 이런 이 남성은 부인 배우자 관계가 그렇게 좀 원활하지 않겠다. 좀 복잡하다. 복잡하죠. 그 속뜻은 여러분이 해석하시기 바랍니다. 무게 암합한다. 자, 그러면 이분은 어떤 여성하고 여성하고 인연이 될까요? 인연법을 한번 따져볼까요? 46가지 인연법 중 일간 무토의 녹지가 없으니 뱀, 무토의 녹지가 뭐죠? 사화, 뱀띠, 사생을 만난다. 사생을 만났다면 어떤 현상이 나타날까요? 사하고 지지를 쭉 합해보면 됩니다. 만약에 사 있다면 사신형이 걸린다든지 또 그런 게, 또 해수가 있다면 사해충이 걸린다든지. 사는 뭐죠? 오, 병화의 녹지가 되네요. 뿌리 병화. 그러니까 이분은 늘 말년에 공부하고 싶고 편인 공부, 어머니가 좋아지고 어머니하고 살고, 또 뱀띠를 만나면 어머니가 좋아하시겠죠. 자기 녹지를 만났으니까. 또 화상터에서 자기도 문서, 학문, 공부가 잘 되겠죠. 이러한 그 누구를 만나냐에 따라서 그 변화가 변화무쌍합니다. 뱀띠생도 녹지를 만난다. 뱀띠생 만나면 괜히 좋아 보입니다. 마음에 듭니다. 무조건. 딴 사람은 뭐 어쩌니 저쩌니 해도 본인은 아주 마음에 듭니다. 또 닭띠가 있습니다. 닭띠는 왜 그럴까요? 여러분, 닭띠는 왜 그럴까요? 신자진 삼합, 맞았습니다. 또 있습니다. 만약에 신자진이 없다 하더라도 진유합이에요. 진유합. 진유합. 생합이죠. 그 부산의 수영 박도사님의 그 일화를 보면 진생이나 진이주가면 배우자가 닭띠구만 라고 하는 일화가 많이 있습니다. 닭띠를 만났네 아주. 기가 막히게 맞춘다라고 하시겠죠. 진진이 또 이자, 두 자는 유인한다. 유인력에서 끌어온다. 닭띠도 만날 인연이 있습니다. 그럼 이 여성분, 저 여성분 만났는데 결혼하느냐? 그거는 본인의 의지입니다. 닭띠 여성은 또 한번 필연적으로 만난다. 또 뱀띠 여성도 만난다. 그래서 간단히 이 사주에, 나의 사주에 또 어떤 분의 사주에 배우자 복은 어떤지를 이런 식으로 통변하면 정확한 통변이 되시리라고 봅니다. 유익한 시간이 되셨는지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자, 오늘도 한 말씀 드리고 가야 되겠죠? 오늘의 말씀 뭘까요? 자, 사주와 세상만사는 균형과 조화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사주도 균형과 조화가 맞아야 되고, 세상만사 너무 추워도 못 살고 더워도 못 살고 균형과 조화가 중요하다. 저도 늘 이렇게 이 통변을 할 때 균형과 조화가 사주가 맞았느냐를 선착을 합니다. 균형이 깨지면, 조화가 깨지면, 안 맞으면 삐뚤어진 운동장, 기울어진 사주라고 표현합니다.
이렇게 해서 사주 세상 만드는 균형과 조화가 중요하다라는 걸 숙지하시면 많은 도움이 되리라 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도 또 좋은 콘텐츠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